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캐럿랜드 겉돌 후기 영상을 올려봤어요. 먼저 저는 뿌링이랑 캐럿봉을 들고 갔고, 같은 경우 만 원만 들고 가가지고 많이 사지도 못했습니다. 그 다음 이거 카드 지갑을 이거 들고 가고, 이 돈 남은 게 천 원? 이천 원 정도 남았어요. 교통카드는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긴 캐럿랜드에서 이제 다 받은 물품 다인데, 먼저 여기는 제가 어떤 제 반모자 중에 그 극정 그 열세 명 이름 한 글자로 해놓은 그 반모자 중에 같이 다녔거든요. 여기 같이 다닌 애가 준 먹거리들이에요. 비타민 같은 거랑 에이비씨, 이거 젤리, 그 다음 마이쮸, 마이쮸는 좀 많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안에 편지도 들어있어요. 여기 편지 들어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읽어봤는데 감동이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있는데, 같은 경우는 우선 제가 다 나눔 구매 그런 거 나눠볼게요. 근데 이렇게 하면서 여기는 나눔, 여기는 구매한 거, 여긴 나눔 받은 건데 구매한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홀로그램 스티커를 드디어 구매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원호 오빠만, 우선 돈이 없는 관계로 원호 오빠만 구매했고요. 보시면 원호 오빠 본명, 영어 이름, 생일, 중국 이름인가? 한자 이름인가? 그리고 세븐틴 이렇게 있습니다. 홀로그램 스티커를 샀고요. 다음은 이거는 윤정님한테 원호 오빠 하트 핀 버튼을 구매했습니다. 엄청 이뻐요. <coughs> 이거 제 친구가 같이 있더라고요. 홍보하길래 이렇게 원호 오빠 핀 버튼을 샀습니다. 엄청 이쁘죠? 이거 하트 핀 버튼이에요. 그리고 여기 쿠폰도 들어있어요. 윤정님에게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이쁘고, 이거, 이거, 이거 같은 경우도 같은 현판하는 곳에서 샀긴 샀는데 이거는 어떤 분 물품인지 잘 모르겠어요. <coughs> 이거는 유광 코팅 재질이에요. 여기가 앞이네요. 이렇게 들어있는 원호 오빠 또 포카입니다. 다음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장에 백 원이었어요. 우지 뼈 이렇게 두 장에 백 원, 겨, 백 원이었고 이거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와, 강낭콩님, 이 두 개는 강낭콩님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하트 핀, 이거 하트 핀 버튼, 이 핀 버튼 때문에 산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거 따로 개별 판매 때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팔더라고요, 현판 때. 다음은 여기 도무송, 그 다음은 음, 이게 스티커팩 같은 건가 봐요. 다음은 보보, 여기 생일, 영어 이름, 보보 이렇게 있어요. 스티커팩인가? 그건가 봐요. 이렇게 이천오백 원이에요. 엄청 이쁘죠? 나는 순양 어쩌나 엄청 이쁘죠? 이거 엄청 이뻐서 샀습니다. 순양 어쩌나. 어떻게 너무 이뻐요. 아, 어떻게 너무 이뻐. 이제 나눔 받은 것들 <coughs> 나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받았어요. 아, 이거랑 잠시만요. 이 내 것이, 내 것이 여기는 먼저 친구한테 그냥 받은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 이렇게 받은 거고, 그 다음은 이거는 몇 장 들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도무송도 그냥 나눔 받았어요. 여기 안에는 하리보도 같이 들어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coughs> 여기는 <coughs> 어, 뭐가 들었냐면 다꾸랑 하리보가 아니라 젤리. 오, 우와, 아 젤리, 젤리긴 젤리다. 이거 이렇게 들어있었고 이런 메모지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은 이건 무인 나눔기, 그러니까 아무도 없던 거였는데 이렇게 세 장이 있네요. 그냥 집어왔는데 칠리라는 그런 도무송입니다. 그냥 <clears throat> 같은 경우도 그냥 지나간 이거, 아, 승관이 오빠 아니면 승현이 오빠, 승현이 오빠? 눈이 승현이 오빠인데 <clears throat> 이 같은 경우는 어떤 외국인 분이 있었는데 그냥 주고 가셨어요. <clears throat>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고, 나 이거는 알티 팔로우 이렇게 그거고, 이건 리더즈입니다. 그 다음은 이거 찬이 오빠 도무송 있고, 그 다음은 이거 겸이 오빠 포카가 있어요. 엄청 예쁘죠? 아, 저 그리고 가다가 생일 광고 봤어요. 겨, 겸이 오빠. <coughs> 그리고 이런 엽서, 엽서도 있고요. 엄청 예뻐요. 그리고 이거 티켓꽂이도 받았어요. 티켓꽂이 엄청 예쁘죠? 티켓꽂이가 하나 있는데 성민이 오빠 하나 있거든요. 얘 또 티켓꽂이 받았어요. 어, 이거 어떻게 뽑는 거지? <coughs> 어? 이거 끼울 수가 없는데? 이거 저희가 커터칼로 잘라 쓰는 건가 봐요. 여기, 여기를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이 한 장씩 주는 건데 어쩌다 두 장을 받았어요. 그냥 길 가다가 받은 건데 어쩌다가 이거 두 장이 받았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땅에서 주웠어요. 호호. 다음에 이것도 알티 팔로우 해서 받은 거예요. 블루밍 그거 그룹이었는데 엄청 멋지더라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 엄청 예뻐요. 엄청 예뻐요. 이것도 그냥 길 가다 받은 거. 근데 아까 그 젤리랑 똑같은 거 같네요. <coughs> 그리고 이제 나눔 받은 슬로건. 먼저 준희야 준희해 이런 단면 한 장. 다음은 나의 너 세븐틴 단면. 다음은 명호야 나랑 벚꽃 보러 가자. 이거. 이거랑 이거는 또 이거 댄스팀이 나눔한 건데 이것도 알티 그거 아, 아 팔로우였어요. 캐럿은 세븐틴의 홈. 그 다음은 네가 나의 새벽을 만들어. 다음 이거는 그냥 이거 제 실친이 판매했을 때 제가 그쪽에 갔었거든요. 근데 그쪽에서 그 실친이 챙겨준 슬로건이에요. 단면입니다. <coughs> 그리고 다음 여기 뒤에는 민규는 허스키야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슬로건은 딱 이렇게 딱 나눔을 받았어요. 엄청 이렇게 했고요. 네, 이렇게 캐럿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